안녕하십니까, 김대환입니다. 오늘도 구독자 여러분들의 질문에 대한 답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더위가 조금 꺾인 것 같은데 여전히 덥긴 하지만 그래도 최고점은 찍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고요. 수험생 여러분들이 계시다면, 제 큰아들이 지금 호진이가 고삼이거든요. 백 일 안쪽으로 이제 접어들었더라고요. 다들 더운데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 계시면 어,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저도 아들이 열심히 하는 걸 보니까 아, 지금 좀 오늘 몸이 굉장히 안 좋아서 어, 집에서 지금 집사람이 집중 케어를 같이 저하고 하고 있거든요. 다들 몸 건강 조심하시고 어, 공부 열심히 하시길 빌겠습니다. 자, 오늘 질문은 또 올림픽 시즌의 올림픽 기간에 걸맞은 질문이라고도 볼 수가 있겠는데, 이슬람 마카체프나 하빕이 올림픽 레슬러들하고 비교할 때 어느 정도 레벨의 레슬러인가요? 정말 궁금한데 마카체프나 하빕이 올림픽 메달리스트 레슬러하고 레슬링을 하면 누가 이기나요? 라고 질문해 주셨습니다. 실제로 운동을 하시는 분들, 레슬러 분들이라든지 mma 하시는 분들 당연히 답을 알고 계실 텐데, 다들 운동을, 격투기 운동을 다 하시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당연히 궁금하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전문 레슬러는 아니지만 또 레슬링을 굉장히 또 좋아하고 엠엠에이를 하고 있지만 레슬링을 좋아하는 일 인이기 때문에 한번 제 생각을 말씀드려 볼게요. 당연히 상대도 되지 않습니다. 물론 하빕이나 마카체프가 다 레슬링 종합격투기 그 유에프씨 케이지 안에서 제일 잘 쓰는 사람 중에 두 명입니다만, 올림픽 레슬러들과 올림픽 레슬링으로 그냥 순수 레슬링으로 붙으면 당연히 상대가 되지 않습니다. 그만큼 이건 하빕이나 마카체프가 못하는 게 아니라 제 생각에는 완전 다릅니다. 그레코든 자유형이든 올림픽 레슬링하고 케이지 안에서 쓰는 종합격투기에서 쓰는 레슬링하고는 굉장히 많이 다릅니다. 제 생각에 올림픽의 레슬링을 보시는 팬 여러분들이 계실 거예요. 레슬링을 원래부터 좋아하시고 잘 아시는 분들. 근데 지금 이 영상을, 제 영상을 봐주시는, 감사히 봐주시는 분들 중에서도 분명히 유에프씨는 재밌게 보시고 그래도 유에프씨의 어, grappling 싸움, 하빕의 마카체프의 타격과 섞인 grappling 싸움은 그래도 보시는데 올림픽 레슬링은 좀 보기 힘들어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네, 제가 냉정하게 봤을 때. 그래서 유에프씨 팬 여러분들이 그대로 레슬링 팬이 될 수 있느냐? 저는 그렇지 않다고 봐요. 그만큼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팬 여러분들이 느끼시는 만큼 그만큼 다릅니다. 여러분이 느끼시는 것만큼 실제로 하는 선수들도 어, 굉장히 많이 다릅니다. 올림픽 레슬링 한번 봐보세요. 어, 그레코로만 레슬링, 제가 좋아하는 그레코로만 레슬링을 예로 들면 그레코로만 레슬링은 상체만 공격할 수 있는 그 부문이죠. 다리 같은 데를 잡으면 안 되는 거예요. 상체만 공격하는 부문인데, 근데 유에프씨에서는 그레코로만 레슬링 싸움 하다가 막 백 잡고 들어서 맺히고 이런 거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올림픽 한번 보세요. 그레코 보시면 그런 안아띄우기 이런 그레코 하면 떠오르는 큰 기술은 고사하고 겨드랑이 한번 제대로 파는 게 올림픽에 나온 세계 정상급 수준의 맞수들끼리는 쉽지가 않습니다. 근데 유에프씨에서는 그래도 큰 기술이 좀 많이 나오거든요. 제가 조금 이따가 차이를 설명드릴 텐데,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제 생각에는 레슬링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저 포함해서, 저도 전문 레슬러 출신이 아니기 때문에 mma 쪽에, 종합격투기 쪽의 레슬링이 좀 더 보기가 편하실 수 있어요. 기술들이 우리가 딱 봤을 때, 눈으로 봤을 때 이해하기 편한 기술들이 더 많이 나오거든요. 네. 어, 그런 부분을 좀 아시, 알아주시면 좋겠고, 자, 우리가 유에프씨에서 많이 쓴 single leg takedown 예로 들어본다면, 우리가 오른손잡이끼리 대결이라고 했을 때 상대방 single leg 잡으려면 어떻게 하죠? 보통 뭐 앞, 앞손 치고 들어간다든지 뒷손 치고 들어가서 뒷다리가 따라 들어오면서 인사이드 싱글 잡거나, 아니면 케인 벨라스케즈가 잘했던 것처럼 뭐 원투 뭐 아니면 훅까지 치고 아웃사이드 싱글 잡거나, 네, 펀치 때려주고 싱글 잡고 이런 거 많이 나오죠. 어, 이렇게 선 상태에서 펀치로 빡빡 때려주고 싱글 잡고, 이런 형태로 떨어진 상태에서 레슬링을 씁니다. 순수 레슬링은 어떻게 하죠? 똑같은 single leg을 쓰려면 여기 서 있는 게 아니라 둘이 완전 종합격투기와 비교했을 때 너무 낮은 자세로 이렇게 붙어가지고 서로 거의 땅바닥으로 들어가려는 듯이 싸움을 하고 머리 끌어내리고 하다가 밑으로 내려가서 거의 무릎 꿇고 들어가서 상대방 다리 잡고 또 늘어지고 싸움하고 이 흐름으로 갑니다. 같은 single leg down을, single leg takedown을 쓰는 것 같지만 기술은 비슷할지 몰라도 들어가는 길이라든지 활용이 완전 달라요. 자, 그레코로만 레슬링에서 백 잡는 거, 백 잡는 것 자체가 힘들어요. 올림픽 보시면 어떻게 선 상태로 둘이 겨드랑이 파기 싸움하다가 올림픽 나온 사람들끼리 백을 잡나요? 절대 못 잡습니다. 이 둘이 그레코 같은 경우는 둘이 서서 막 싸우다가 결국은 좀 밀리고 기술 덜 쓴 사람이 그라운드로 가서 빠떼로 받아가지고 여기서 점수 나는 경우가 많지, 여기서 한 명의 Olympian이 딴 Olympian한테 더블 언더 파여서 더블 언더 판 쪽이 어, 어깨 퉁 쳐서 넘어가서 백으로 가서 잡아서 꽂는다? 이거는 레슬러가 일반인한테나 쓰지 그 전문 레슬러끼리는 어, 국내 시합에서도 잘 낼 수가 없죠. 왜냐면 다 잘하니까. 어, 근데 또 유에프씨에 가서 보면 그런 큰 기술이 많이 나오죠. 백 잡고 이러는 게. 하다 보면 역시 아까 말씀드린 대로 타격 같은 거 섞여서 또 태클도 내려가고 하다 보면은 그랬고 상체 손싸움만으로는 그렇게 잡기 힘들었던 상대 백도 쉽게 쉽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굉장히 다르다는 것을 좀 생각해 보시면 올림픽하고 그 유에프씨에서의 레슬링 싸움을 비교해 보시면 아실 수가 있는데, 종합격투기에서 쓰는 레슬링 싸움을 순수 레슬링 기준으로 보잖아요. 그러면 방어를 굉장히 덜하면서 몸을 좀 열고 싸우는 거예요. 순수 레슬링은 그랬고면 이렇게 하고 딱 겨드랑이 막 막아주면서 여기서 싸워야 되죠. 어, 자유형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이 낮추고 상대 머리 잡는 손싸움, 어, 머리 싸움 해주면서 싸우죠. 근데 엠엠에이는 어떻게 돼요? 거리가 멀리 떨어져 있지만 겨드랑이도 열어줘, 자세도 굉장히 높여, 다리도 잡혀도 될 정도로 이렇게 내밀어 놔. 타이트함이 상당히 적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큰 기술이 좀 나올 수밖에 없어요. 양 선수의 거리가 좀 멀긴 한데 레슬링에 대한 방어는 덜하면서 또 자세가 많이 열려 있어요. 그러면서 타격을 막 해요. 그러다 보니까 레슬링의 관점으로 봤을 때는 큰 기술들을 많이 집어넣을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기술이 또 생각보다, 그러면 올림픽 메달리스트가 오면은 무조건 다 성공을 시켜야 되는데 그렇게는 잘 안 되거든요. 차이들이 있는 게, 레슬링은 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좀 몸이 닫혀있고 딱 붙어서 치열한 이 좁은 공간에서의 레슬링 싸움을 하는 건데 룰이 또 중요해요. 레슬링은 여기서 밀리면 안 된다는 것에 엄청 포커스가 맞춰져 있습니다. 레슬링은 여러분 어떤 형태냐면 그 동그란 원 밖으로 밀려서 떨어지면 거기가 낭떨어지다 이런 필로 싸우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싱글 레그이 들어왔어요. 싱글 레그 잡았는데 mma 하는 사람들은 뒤로 폴짝폴짝 뛰면서 막잖아요. 레슬링 그게 안 돼요. 폴짝폴짝 뛰지만 밀려나가면 점수 뺏기는 거예요. 어, 물론 레슬링도 계속해서 좀 규칙이 바뀌니까 어떻게 구체적으로 바뀐지는 레슬러분들의 채널에 가서 여쭤보시면 됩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여하튼 내가 뒤로 깽깽이 뛰면서 그냥 뒤로 밀리면서 다 방어하면 돼 라고 생각하는 레슬러는 없어요. 그 안에서 해결하려고 하는 성향들이 굉장히 짙어요. 그러다 보니까 레슬링은 서로 맞잡아서 서로 밀고 타이트한 공간에 싸우는 형태가 많이 나와요. 여기서 상대의 힘을 이용한 공격들이 레슬링에는 많습니다. 근데 이게 아니라 떨어진 상태가 된단 말이죠. 여기서 타격도 하고 서로 밀고 당기는 힘이 이 타이트한 데에선 있다가 그런 힘이 쑥 많이 사라져 버려요. 이거를 만들려면은 레슬러 쪽이 되게 가까이 가서 자기가 직접 만들어야 돼요. 근데 올림픽 레슬링이란 무대는 자, 그렇게 안 하면 진다, 그렇게 안 하면 주의받고 경고받는다, 그러니까 그 안에서 치열하게 손싸움만 해 라고 만들어 놓은 환경인 거예요. 이게 굉장히 큰 차이인 게 종합격투기 말고, 근데 순수 레슬링, 올림픽 레슬링하고 다른 또 비교할 만한 무대가 뭐가 있냐면 전 세계 최고의 grappling 대회로, 대회 중 하나로 꼽히는 에이디씨씨 대회를 보시면 에이디씨씨는 어, no-gi grappling, 도복을 입지 않은 grappling 대회인데 요새는 뭐 에디 브라보 인비테이셔널처럼 submission only, 어, 가드 패스나 takedown의 점수는 주지 않고 submission 거는 것에만 중점을 둔 대회들이 요새 많이 생기면서 인기가 많습니다. 에이디씨씨 같은 경우는 근데 그런 패스라든지 또 takedown 같은 것에 점수를 줘요. 그러다 보니까 레슬링을 많이 수련하고 나와서 활용하는 선수들이 많은데, 근데 순수 레슬링 무대와의 차이점은 에이디씨씨 무대는 굉장히 큰 경기장 안에서 넓은 오픈된 공간에서 하는데 뒤로 밀려도 감점을 주지 않아요. 밀린다고 어, 밀리면 감점에 이런 게 안 줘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어떻게 되냐면 레슬링 싸움을 하긴 하는데 굉장히 루즈해져요. 굉장히 루즈하고 방어를 하는 쪽이 뒤로 빼면서 넓은 공간 다 활용해서 방어하기가 좀 쉬워집니다. 또 공격하는 쪽이 아무리 공격을 세팅을 하려고 해도 상대방이 뒤로 빼면서 막아버리니까 그걸 만들어내기가 되게 어렵습니다. 유도에서 지금 규칙이 백 퍼센트 어떤지 모르겠는데 아마 똑같을 건데, 유도에서 잡고 그냥 도복 잡고 엉덩이 뒤로 빼서 늘어지는 거 아마 경고를 지금 줄 거예요. 그런 식으로 보시면 돼요. 순수 레슬링에서는 안 되는데 그런 식으로 그 에이디씨씨 레슬링에서는 약간 지루하게 만들 수가 있거든요. 레슬링 싸움을. 그러, 그러다 보니까 에이디씨씨 대회의 레슬링 장면들은 루즈하거든요. 근데 종합격투기 레슬링이 어찌 보면 약간 그 중간이에요. 뒤로 빼고 이런 건 가능한데 케이지에 갇혀 있잖아요. 케이지에 갇혀 있고 또 판정 기준 자체가 물론 이제는 임팩트, 데미지 이런 것에 비해서 밀려났습니다만 여하튼 케이지 쪽에 몰려있는 사람보다는 케이지 쪽에 몰아놓는 사람 쪽을 우세하다고 판정하는 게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레슬링만큼 가까운 거리에서 막 타이트하게 싸우진 않아도 널따란 철창 안에서는 상대를 밀고 다녀야 되고 몰고 다녀야 되고 또 내가 밀리면 안 되고 그 안에서 기술도 쓰고 그 다음에 케이지란 공간이 있기 때문에 케이지가 늘 말씀드리지만 케이지를 이용해서 상대 takedown을 막을 수도 있지만 또 케이지 쪽에 상대를 몰아서 더 이상 뒤로 못 도망가게 해서 거기서 싸잡고 넘기는 기술들이 종합격투기에서 많이 유에프씨에서는 나오잖아요. 그런 세계들이 있습니다. 성격 자체가 레슬링이 상당히 타이트한 싸움, 어, 이 안에서 밀리면 안 돼, 끝이야, 뭐 이런 싸움이라고 한다면 에이디씨씨의 레슬링 싸움은 submission 기술들을 그라운드로 가서 활용하는 게 있지만 레슬링 싸움만 놓고 봤을 때는 널찍한 공간에서 뻥 뚫린 공간에서 둘이 밀려도 상관없이 왔다 갔다 하니까 상당히 loose하고, 엠엠에이는 중간 정도 밀려도 상관없고 해서 기술을 치고 하는데 동그랗게 케이지로 갇혀 있어요. 또 거기에 밀리면 안 돼. 어, 또 와서 때리기도 하고 붙어서 knee kick도 하고 엘보도 하고 타, 타격이 막 날라와. 그러다 보면 그것도 막아야 되다 보니까 레슬링의 방어가 뚫리고 이런 차이들이 있습니다. 지금 말씀드렸던 차이들을 생각해 보시면 당연히 아까 이슬람 마카체프나 하빕 누르마고메도프가 올림픽 레슬러들한테 가면 올림픽 레슬링에서는 안 된다고 했잖아요. 그럼 이렇게 다른 차이를 올림픽 레슬러들이 다 무시하고 와서 유에프씨 선수들을 레슬링으로 굴릴 수 있을까요? 또 그렇지 않습니다. 또 달라요. 레슬러들이 종합격투기에 오면 레슬링을 쓰는 게 순수 레슬링에서 쓰던 것처럼 똑같이 쓰기는 정말 힘듭니다. 어, 레슬러분들도 이걸 실제로 해보면 굉장히 많이 느껴요. 네. 타격 막 난무하고 케이지에서 또 빠져나오고 넘긴 것 같았는데 빨딱 일어나서 또 주먹으로 때리고, 물론 한쪽이 레슬링이 아예 안 되면 모르겠는데 요새 종합격투기 선수들은 어느 정도 커리어가 되면은 레슬링을 당연히 잘한단 말이죠. 그런 선수들을 보면 쉽게 레슬링 커리어를 화려하게 가진 선수들이라고 해도 압도하지는 못합니다. 뭐 이제까지 많은 선수들의 예를 봤을 때 뭐 요엘 로메로도 그렇고 많은 선수들이 순수 레슬링 무대에서 성적이 좋았다고 무조건 레슬링을 잘 활용한다는 그런 공식을 절대 만들어내지는 못했어요. 케바케예요. 올림픽 레슬러 출신인데 잘하는 사람도 있고 못하는 사람도 있고 그 케이지에서 또 이거는 다른 얘기입니다. 어떤 식으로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이 어떤 식으로 타고난 사람이냐에 따라서 완전히 달라진다는 거, 예, 말씀드리고 싶고, 또 조금 생각해 볼 만한 차이 같은 게 레슬링에서는 큰 던지기들이 바로 점수를 굉장히 많이 따잖아요. 근데 엠엠에이에서는 큰 던지기, 특히 안아 띄우기 같은 거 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레코로만 레슬링에서는 잘 안 나오지만 선수들끼리 너무 수준이 높기 때문에 만약에 나오면 이건 진짜 큰 점수잖아요. 근데 종합격투기에서는 비효율적인 기술이 될 수 있습니다. 안아 띄우기로 빵 때렸는데 여기서 큰 점수를 받기보다는 꽝 떨어진 탄력이 너무 커서 그 탄력으로 빵 뒤집을 수가 있어요. 그런 경우는 실제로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 차이들이 있어요. 그라운드에서의 싸움은 올림픽 레슬링과 종합격투기에서의 그라운드 싸움은 완전 이거는 스탠딩 공방보다 더 다릅니다. 아까 제가 스탠딩 공방, 그 레슬링 공방의 차이를 설명드렸죠. 그라운드 더 심해요. 더 심하다 보니까 mma 선수가 올림픽 레슬링으로 가서 올림픽 레슬러 이기는 것도 힘들지만 올림픽 레슬러가 종합격투기 와서 종합격투기 선수들을 레슬링으로만 무조건 다 압도하는 것도 정말 힘듭니다. 종합격투기 격투기의 규칙 하에서는. 네. 그리고 많은 분들이 그런 것도 문제가 되나라고 생각하실 부분이 있는데 신발도 많은 차이를 만들어요. 보통 레슬링은 신발을 신고 하고 mma 선수들은 벗고 하잖아요. 근데 이게 추진력을 더 준다 이런 부분도 분명히 있겠습니다만 공격자에게. 근데 진짜 중요한 건 수비자 입장에서 싱글 레그 방어 같은 거 다리 하나 잡혔을 때, 자, 제가 이 다리 잡혔잖아요. 제, 제 다리예요 이게. 다리를 이제 빼야 되잖아요. 뺄 때 마지막에 신발이 없으면 그냥 쑥 빠지는데 신발이 있으면 이 신발이 끝에 걸려요. 그래서 공격자가 상대의 끝에 발쪽 잡고 늘어지고 들어서 막 공격으로 그라운드로 몰고 가고 이런 장면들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 확률이 아주 높아져요. 그 신발 하나 때문에, 그 작은 신발 하나 때문에. 신발이 뭐야 그렇게 중요해? 되게 중요합니다. 완전 큰 차이를 만들거든요. 이런 많은 차이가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하빕이든 마카체프든 올림픽 레슬러들과 올림픽 무대에 가서 붙으면 당연히 상대도 안 되지만 올림픽 레슬러라고 해서 유에프씨에 와서 무조건 챔피언이 될 수 있는 거는 또 아니다. 많이 다르다는 것을 네, 보시면서 뭐 올림픽의 레슬링이든 유에프씨에서의 그 레슬링 공방이든 보시면 더 재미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